내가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 내가 저주하리니 모든 족속이 너를 인하여 복을 얻을 것이니라. 느닷없는 약속입니다. 복을 약속하시고 모든 열방이 아브라함으로 인하여 복을 받도록 되어 있는데 그 약속은 지켜지지 않습니다. 현실적으로 힘과 모든 것을 더 가져야 나눌 수 있고 열방을 부를 수 있다고 생각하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은 그거 주시지 않습니다. 처참한 현실 속에 이스라엘만이 빛일 수 있고 정의일 수 있고 평화일 수 있는데 뜻밖의 이 이스라엘에게는 무슨, 말하자면 그때는 유다가 그나마 나았을 때니까 유다에게 주는 것이 아니라 그를 괴롭히던 북왕국, 북왕국은 뭐 내내 하나님에게서 떠나 있었으니까요. 그리고 그 위에 있는 아람에게 하나님이 역사를 이어가게 하랍니다. 말하자면 하나님의 일하심은 우리가 보기에는 전혀 뜻밖인 하나님 모르는 권력과 세력 속에서 마치 우리가 우리가 피해자이고 우리가 잘못한 것 같은 역사 속에서 일하신다고 선언하시는 것이 엘리야의 사역이었습니다. 하박국 선지자가 항변하죠. 어떻게 악인을 죽이기 위해서 선인들도 함께 고난을 받게 하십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뜻밖의 답을 하시죠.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의인은 권력으로 살지 않는다. 하나님이 일하시려고 하는 가장 중요한 주제는 권력이 아니다. 신약 시대를 살아도 예수가 오셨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인생은 신앙만으로 살 수 없습니다. 그렇게 놔두지 않습니다. 우리는 최소한으로라도 타협하고 사는 수밖에 없지 무슨 보란듯이 정도를 걸을 재주가 없습니다. 거기, 거기 그 자리에 성경에 이런 증언이 있습니다. 이사야 육십삼 장입니다. 배경이 포로가 된 백성들, 이스라엘 사람들의 그 어떤 절망과 탄식과 비명으로서 하는 얘기입니다. 주여, 하늘에서 굽어 살피시며 주의 거룩하고 영화로운 처소에서 보옵소서. 주의 열성과 주의 능하신 행동이 이제 어디 있나이까? 주께서 베푸시던 간곡한 자비와 사랑이 내게 그쳤나이다. 주는 우리 아버지시라. 아브라함은 우리를 모르고 이스라엘은 우리를 인정하지 아니할지라도 여호와여, 주는 우리 아버지시라. 옛날부터 주의 이름을 우리의 구속자라 하셨거늘 여호와여, 어찌하여 우리로 주의 길에서 떠나게 하시며 우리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사 주를 경외하지 않게 하시나이까. 원하건대 주의 종들 곧 주의 기업인 지파들을 위하사 돌아오시옵소서. 주의 거룩한 백성이 땅을 차지한 지 오래지 아니하여 우리의 원수가 주의 성소를 유린하였사오니 우리는 주의 다스림을 받지 못하는 자 같으며 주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지 못하는 자 같이 되었나이다. 우상에게는 한탄도 할 수 없습니다. 우상의 한계는 그들도 아니까.
우상이 해결할 수 없는 것은 현실이니까 마지막으로 여호와께 돌아옵니다. 돌아온 게 아닙니다. 막말을 하게 되는 거죠. 악에 바치죠. 하나님 이게 뭡니까? 거기에 이, 이 반발 속에 뭐가 있죠? 하나님, 아브라함은 우리를 모르고 이스라엘은 우리를 모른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러실 수 없습니다. 그러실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시지 않습니까? 까지 오는 겁니다. 이 하나님에 대한 이 원망과 이 극단의 자리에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이유가 뭘까요? 아주 쉽게 사실은 답이 있습니다. 나는 너희에게 권력을 주려는 것이 아니다. 권력으로 만들 수 없는 것을 만든다. 반복되는 비극을 겪어야만 되는 것이 도대체 무슨 이유, 무슨 목적, 무슨 내용을 만든다 말입니까? 그러자 예수가 오시는 겁니다. 이게 답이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칠 장에서 여러 가지 유언을 남기시는데 매우 흥미롭고 놀랍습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아버지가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어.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알게 하시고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하는 줄 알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이게 예수를 믿는다는 말이 가지는 내용인 것입니다. 기독교 역사상 가장 큰 신앙의 적은 이거였습니다. 순수하고 열심인 것. 순수함과 정성. 그러니까 애들이 이쁜 이유는 순진해서 이쁩니다. 환갑이 돼도 순진하면 그건 정말, 그건 정말 최악입니다. 철이 들어야죠. 인간다운 것은 순수함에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안목과 지혜와 가치와 소망에서 달라야죠. 그런 데까지는 우리는 생각을 뻗치지 못해서 우리의 현실 속에서 기독교는 늘 힘을 잃고 있습니다. 서로가 아무 말도 하지 않는, 아무런 반응도 하지 않는, 반가워할 그 실력도 여유도 없는 인생을 삽니다.